골드의 데뷔전을 함께합니다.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구 번 큐피드 K. 마야 기수가 새롭게 기승하고 있습니다. 파워블레이드의 자마 구 번 큐피드 K. 이제 마지막으로 팔 번 금성보스가 출발대 들어섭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천칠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또순이 서울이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최강골드가 안쪽 이 점 활용하면서 조금씩 앞서 나옵니다만 바깥쪽에 오 번 그랜드 플라잉과 외곽 십 번 관악산 글로벌, 구 번 큐피드 K가 앞선을 장악하면서 삼, 사 위권 따라붙습니다. 안쪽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칠 번 포에틱 누비까지 선두그룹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사마신 뒤에서 중위권을 이끄는 말 안쪽에 삼 번 또순이 서울, 바깥쪽에 팔 번 금성보스, 한가운데 사 번 이글 윙즈, 십일 번 마루별까지 최하위로 뒤처져 있는 일 번 사바나 찰리입니다. 선두는 이 번 최강골드입니다. 데뷔전인 이 번 최강골드 안쪽에서 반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에 십 번 관악산 글로벌과 한가운데 오 번 그랜드 플라잉까지 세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구 번 큐피드 K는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안쪽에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바깥쪽 칠 번 포에틱 누비까지 여전히 여섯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중위권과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이 번 최강골드가 가장 앞선 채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이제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까지 달아난 이 번 최강골드, 바깥쪽 십 번 관악산 글로벌 이 위권 따라붙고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안쪽에 삼 번 또순이 서울이 어느새 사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칠 번 포에틱 누비와 바깥쪽 구 번 큐피드 K, 안쪽에는 십일 번 마루별과 팔 번 금성보스, 밖으로 크게 돌고 있는 사 번 이글 윙즈입니다. 선두는 여전히 이 번 최강골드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 최강골드 데뷔전입니다. 이 번 최강골드와 김효정 기수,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코지 기수가 반마신까지 추격합니다만 이 번 최강골드 내어주지 않습니다. 최강의 데뷔전을 펼치고 있는 이 번 최강골드와 김효정 기수가 안쪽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코지 기수가 단독 이 위로 삼 위권 다툼에는 안쪽 삼 번 또순이 서울을 위협하는 팔 번 금성보스입니다. 이 번 최강골드와 김효정 기수, 그리고 육 번 고스트 크리솔과 삼 번 또순이 서울까지. 이 번 최강골드와 김효정 기수, 김효정 기수 일류경마 이번 경주 세 번째 우승을 거머쥡니다. 서울의 일 경주와 이 경주, 삼 경주까지 몰아치는 김효정 기수. 이 번 최강골드는 이번 경주 생애 첫 경주였습니다. 이 번 최강골드와 육 번 고스트 크리솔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로는 삼 번 또순이 서울이 푸르칸 기수와 함께 삼 위로, 사 위로는 팔 번 금성보스, 오